아, 눈이 안 떠져. 진짜 배불러 죽는 줄 알았어.
장난 아닌데.
은행나무가 보고 싶다 그래서 반계리에 엄청 큰 은행나무가 있거든요. 보이나? 아, 그리고 저 부자국 났어요. 그래도 돼? 두 번이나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저희 경기도까지 왔어요. <laughs> 또 좆될 뻔했다. <laughs> 야, 날파리 소리도. <laughs> 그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월 10일 일요일이고요. 1시 50분이에요. 어제 너무 늦게 들어와가지고, 근데 어제 또 마침 대자연 시작이 돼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좀 난조해요. <laughs> 피곤하고 아프고 그래서 오늘 교회 못 갔어요. 아, 눈이 안 떠져. 이제 커피 뽑아놓은 거 아 맞다. 그 중요한 건 어제 모자 쓰고 갔잖아요. 근데 오늘 머리를 못 감았어요. <laughs> 머리 감으면 한 30분은 잡아먹거든요. 감고 말리고 해야 되니까. 근데 그럴 시간이 없어. 아, 제가 되게 맨날 시간 없다 그래서 약간 나 그거 구도셸리. <laughs> 시간이 없거든요, 시간이. 왜냐면 늦잠을 자가지고 저는 시간이 없어요. <laughs> 아, 전 진짜 잠 때문에 걱정이에요. 잠이 너무 많아서. 이거를 내가 이겨내야 되는데 이겨내질 못해. 내 일생일 때 제일 나를 괴롭게 하는 거 잠. 잠은 죽어서 평생 잔다는데 죽으면 내가 자는지 안 자는지 모르잖아. 일어날 일이 있어야지 잠이 좋은 걸 아는 거지. 죽으면 일어날 일이 없는데 왜 평생 자. 그건 모르는 거지. 저 24시간도 자요. 가만 냅두면 24시간 잡니다. 엄마가 심지어 우리 집에 나 있는지 아무도 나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. 24시간 동안 흑 자고 있으니까. 조용히 잠만 자니까. 뭐 그랬던 적도 있어요. 일단 끌게요. 수다쟁이 끝.
이거 먹어야 돼. 양파. 장난 아닌데. 가게 되면 이빨 이거 많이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잡아줘, 잡아줘. 12일이에요. 11월 12일 화요일이고요. 오늘 친구랑, 아, 너무 가까이 있지 이거. 친구랑 은행나무 <laughs> 보러 가기로 했어요.
친구가 은행나무가 보고 싶다 그래서 반계리에 엄청 큰 은행나무가 있거든요. 그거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 오늘 화요일 마침 쉬는 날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할 거 많은데 그냥 저도 놀고 싶어서 <laughs> 그래 가자 이러고 오늘 가기로 했어요. 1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저 지금 베이스랑 오늘 눈썹도 그렸고 마스카라도 했고 틴트도 발랐어요. 이 정도면 아이라인도 했거든요? 보이나? 오늘 풀 세팅이야. <laughs> 좀 과해. 근데 오늘 이따가 이쁘게 사진 찍고 놀 생각이에요. 는 뻥이고 이러는데 시간이 또 남는 거예요. 화장 다 했는데 시간 남아서 하나하나 추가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. 근데 눈썹 너무 막 그려서 오늘 라인을 대충 땄거든요. 그냥 빈 곳만 채우자 이랬는데 짝짝이네. 강아지 약 주고 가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잠깐 켰는데 보고 하려고 켰어요. 보고 하려고 오늘 뭐 하는지. <laughs> 아, 그리고 저 부작용 났어요. 저 스피닝 부작용, 완전 부작용 난 게 갔다 오면은 뭘 엄청 먹어. 가기 전에도 먹거든요? 가기 전에도 먹는데 갔다 와서 또 먹는 거. 그래도 돼? 엄마가 저보고 저 먹는 거 보고 걱정해요. 야, 너 살 찌겠다 이러는데 진짜 찌겠다. 왜 그런 줄 알아요? 오늘 스피닝 가서, 아니 어제 스피닝 가서 몸무게를 쟀어요. 근데 1kg가 늘은 거야. 내가 첫날에 저번 주 월요일에 시작할 때랑 어제 재는 거랑 1kg가 는 거예요. 뭐가 <laughs> 확실히 잘못됐어. <laughs> 그죠? 이거는 진짜 단단히 뭐가 잘못됐어. 1kg가 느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나는 그렇게 빡세게 2시간 동안 운동을 했는데 4번을, 총 5번, 4번을 했죠. 총 4번을. 근데 살이 찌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근데 또 어제 정신 못 차리고 그 몸무게를 재고 와서 굉장히 의아한 거예요. 왜? 나 그렇게 열심히 자전거 막 2시간 동안 열심히 탔는데 왜 살이 쪘을까? 근육이 붙은 걸 거야 했는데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고 와서 보니까 제가 집에 오자마자 일단 고구마를 먹어. 일단 고구마로 벌크업을 해. 그 다음에 월요일에 빵 만들잖아요. 빵 만든 것도 먹어. 그리고 어제 홍시도 또 홍시가 또 잘 익은 게 하나 있는 거야. 홍시도 먹어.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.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배가 너무 부른 거야. 배가 너무 부르니까 꿀잠이 들 것 같은 거야. 잠이 솔솔 와. 그리고 기분이 너무 좋아. 막 여기까지 찬 게 아니고 배가 어느 정도 적당히 부르면 기분이 좋아요. 아, 나 망했어. 진짜 어떡해. 오늘도 가야 되는데. 오늘은 근데 뭘 안 먹겠다고 생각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일단 안 먹겠다는 생각은 없어. 안 먹겠다는 생각은 없는데 아, 간지러워. 모기 물려가지고 지금. 아니 이 시국에 모기가 있어요. 제 방에는. 미치겠네. 그래가지고 오늘부터는 조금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조금만. 안 먹진 않을 거고 먹긴 먹을 거야. 배고프면은. 근데 나랑 같이 가기로 한 친구 왜 연락이 없지?
설마 너 자니? <laughs> 몰라. 무튼 저는 이제 끄고 이따가 친구랑 놀러 갈 때 키거나 놀러 가서 키거나 해서 예쁘게 예쁜 단풍 영상? 아, 제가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영상미는 없거든요. <laughs> 알죠? 그냥 되는 대로 나는 찍어. 너를 믿는다. 나의 카메라야. <laughs> 친구랑 뭐 먹고 싶은 거 있는데 떡볶이 저 먹고 싶거든요. 그래서 떡볶이 먹자고 해서 친구가 먹으면 떡볶이 영상까지 찍어서 집에 오면은 스피닝 가고 그러면은 완벽해. 완벽한 하루야 오늘도. 지금 소라랑 반계리 은행나무 보러 가는데 두 번이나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저희 경기도까지 왔어요. <laughs> 와, 저희 지금 이천까지 왔고요. 여기는 이천입니다.
와, 예쁘다.
<laughs> 자, 이천입니다.
<laughs> 여기 굴 예쁘다, 도연.
<laughs> 미쳐. 자, 굴다리까지 왔습니다. 이천에서 쌀밥 먹으면 되고요. 이제 여기서 이 길, 이 길.
여길? 아니지, 이쪽 올라가라.
이거 봐봐, 한번 봐봐.
여기 올라가라는 거잖아.
그치? 어떡해? 이 길인가?
와씨, 건드말 들었으면 또.
<laughs> 네가 아까 시골길로 가자며. <laughs> 드라이브 너무 잘하고 있고요. 이제 다시 돌아갈 겁니다. 돌아가는데 몇 분 걸리는 줄 아는 사람. <laughs> 6km 남았습니다.
6km? 씨.
<laughs> 자, 옆에 단풍 가는 길에 단풍도 보고 좋다. 하하. <laughs> 성공 성공 성공.
오케이! <laughs> 좌회전.
그러니까 정작 우리가 못 가고.
좌회전 맞지?
좌회전 맞아 맞아. 꺾어 꺾어.
좌회전 맞지?
여기 이 굴로 들어가면 돼. 야, 성공했다. 어, 뭐야 뭐야 뭐야. 헉, 소라 소라. 야.
내가 맞아, 괜찮아. 여기라고? 다시 올라가는 거잖아.
잠깐만. 야, 봐봐. 아니 아니, 한 칸 더 가서, 한 칸 더 가서 소라.
아, 한 칸 더 가서.
<laughs> 시골길이 좋다며. <laughs> 어디로 가도 다 나온다며. 지금 반계리에 은행나무 보러 왔고요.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포즈를 크게 해야지 아 저 사람이 찍히는구나.
짜자잔. 한 20분 봤나? 놀 만큼은 다 논 것 같아요. 이제
사람 엄청 많았다.
뭐 먹으러 갈 건데 아마 떡볶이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내가 이미 정해놨어, 떡볶이로 메뉴. 지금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그저껜가 비가 와서 그런지 은행잎이 많이 떨어져서 빈곤한 상태긴 해요. 그래도 보러 왔으니까 하나 남기고. 아, 이게 안 담겨서 속상해. 내 카메라가 좀 꾸진가? 어떤 사람 드론 갖고 와서 찍던데. 어쨌든 친구랑 잘 보고 잘 놀았어요. 화장실 가고 싶어. 지금 아메리카노 너무 열심히 마셔서 아까 길 <laughs> 잃어가지고 목이 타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바짝바짝 말라서 마셨더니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쓸 수가 없어. 너무 더러워서. 일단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이따 봐요. 야, 날파리 소리다. <laughs> 그지? 야, 사진 찍어줄게. 가자.
네 카메라 주자.
그 여수 언니가 그거 무슨 BH에서 새로 나온 올리브 블랙? 그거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대. 그리고 저거 니 그거 먹어봤냐? 치파오인가?
치파오?
그거 맞나?
어디서?
BHC에서 뿌링클이랑 그게 제일 맛있다고 그러던데.
난 뿌링클만 먹어. 나 뿌링클 엊그저께도 먹었어.
아무래도 뿌링클 좋아해.
그치? 진짜 맛있지?
뿌링 소스가 너무 맛있어.
아,
약간 마요네즈에
요거트 섞인 맛 아니냐?
맞아. 치즈볼.
음,
진짜 좋아. 그 치즈볼이 뿌링 치즈볼도 있는지 몰랐어. 근데 뿌링 치즈볼도 있대.
음.
나 몰랐어.
소떡소떡도 있잖아. 뿌링 소떡소떡.
맞아, 맞아. 안 먹어봤어, 근데. 오덕후 소떡소떡이 그렇게 맛있대. 거기서 그랬어. 여선이가. 맵다.
맵지? 물 갖다 줄게.
우동사리 맛있다.
아, 우동사리 무조건 추가해야 돼.
난 처음 먹어봐, 우동사리.
진짜?
응.
야, 이거 오리지널 도대체 어떻게 먹어? 사람 미쳤어.
야, 그 저번에 오리지널 잘못 시켜가지고 <laughs> 귀에서 이명 들린 거 말했냐?
조심해야 돼, 옆에.
완전 여기가 제일 맛있다.
너도 원주 언니
<laughs>
원주의 사방팔방 곳곳에 다니고.